샬롬 메코롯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랍비 샤피라입니다. 매주 파라샤의 메시아적 연결고리를 살펴볼 때 이스라엘 땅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주 파라샤트 베하르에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구절을 읽습니다. 레위기 25장 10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50번째 해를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여러분에게 드로르의 해입니다. 드로르가 무엇일까요? 히브리어로 드로르는 새 이름 중 하나입니다. 새를 드로르라고 부릅니다. 이제 오늘 여러분이 주목해 주셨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생각할 때 여러분께 매우 중요한 것을 밝히고 싶기 때문입니다. 드로르는 또한 자유를 의미합니다. 50년, 하미심은 메시임이라는 단어에서 왔으며 철자를 뒤집으면 50과 메시아가 같은 단어가 됩니다. 토라는 바로 여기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시두트의 비밀에 따르면 드로르라는 단어, 달렛, 레시, 레시, 드라르는 다음에 단어들을 의미한다고 자세히 설명합니다. 다윗, 레겔, 레비, 달렛, 레쉬, 레쉬의 철자를 따서 만든 문구죠. 다윗, 레겔, 레비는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다윗 왕, 즉 다윗을 닮은 이가 우리를 도와 네 번째 갈루트 에돔의 유배를 극복하게 해줄 것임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이것은 메시아에 대한 암시인데 정말로 흥미로운 점은 히브리어로 드로르라는 단어, 즉 새를 의미하는데 이는 또한 치포르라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만약 그 글자들을 뒤집으면 포레츠, 즉 돌파자라는 단어가 됩니다. 메시아의 이름이 바로 포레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매우 중요한 무언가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 모두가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토라에 따르면 각자는 자신의 집과 가족에게로 돌아가야 한다고 합니다. 토라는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무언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가서에 나오는 것처럼 산비둘기의 날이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인 메시아가 곧 돌아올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드로르 자유를 선포해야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반드시 이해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가자지구, 레바논의 멍에, 예멘의 멍에서 스스로를 해방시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협력하면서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부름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뿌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토라가 여기서 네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할 때 토라가 제안하는 것은 드로르, 즉 메시아라 불리는 위대한 새의 날이 오기 전에 우리 각자가 자신의 신앙의 뿌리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뿌리로 돌아가십시오. 그것이 바로 오순절을 준비하는 방법입니다. 정말로 주님이 오시는 날입니다. 우리가 오순절을 준비할 때 그분께서 속히 오시길 바랍니다.